삼십칠 회차 영어 단어 시작하겠습니다. Agitate, agitate, agitate 하면은 음, 선동하다. Agitate, agitate, 어, 어지럽히다, 어지럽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Agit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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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히다, 어지럽히다, agitate 하면은 어지럽히니까 선동하다, 선동하다, 어지럽히다, agitate, 동요시키다. Agony, agony, agony 하면은 아고, 아고, agony, 아이고 이 아파, 아이고 이, 아이고 이 아파, agony, 아이고 이 아파, 아이고 이 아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통, 통증, agony, 아이고 이 아파, agony, agitate, 어지럽히다, 어지럽히다, 선동하다, agony, 아이고 이 아파, 고통, 통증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Agonizing, 아이고 이 아파, agonize, ago, agonizing 하면은 agonizing, 어, 통증, 음, agonize, agonizing, agonizing, 아이고, 아이고 이 아파, 아이고 이 아파, 아이고 이 아파 같은 거, 이거 agona, agony, 아이고 이 아파, 통증. 그러니까는 이거는 agonizing, 고통스럽게 하는 거죠. Agonizing, 고통스럽게 하는 뜻이고, 그리고 alec, alacrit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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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레리꼴레리 하니까 어 alacritous, 얼레리꼴레리 하면서 놀리고 도망가는 거죠. 도망갈 때 기민하니까 기민한, 민첩한, 민첩한. 어 이거 같은 뜻 nimble, nimble, 음, nimble 같은 뜻이었죠. 음, nimble. 그리고 하나 또 nimble 하고 또 있었죠. 어떤 단어가 있었나요? Nimble, ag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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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ile 이거 같은 뜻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alacritous, 얼레리, 얼레리꼴레리 하면서 도망가니까 alacritous, alacritous, allege, allege 하면은 주장하다, 주장하다, 의혹을 제기하다, 뭐 이런 뜻으로 주장하다라는 거. 그리고 compatible, 양립할 수 있는, <coughs> compatible 하면은 양립하는, 조화하는 이런 뜻이죠. 양립하는, 양립, Com 함께, 어, compatible 여기서 어, compatible path가 마음인데 길인데 어, path, compass 아무튼 함께 길에 있는 거니까 양립하는 뭐 이렇게 외워두셔도 됩니다. 아무튼 기본 단어니까 compatible 양립하는, 그리고 compass, compulse, compulse 하면은 이거 나침반이라는 게 있고 나침반, 나침반도 되고 나침판도 됩니다. 둘 다 된다는 거 같이 어, 복수표준어죠. 나침반, 나침판 같이 되고 compass 그리고 범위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범위 같이 두 가지 뜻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compassion, compassion 하면 동정심, 동정, 동정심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passion이 열정이니까 compassion, 어, 열정을 가지고 함께 어, 마음을 공유하니까 동정하는 동정 이런 뜻이고, 기본 단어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도 그냥 알아두시면 됩니다. Compelling, compelling 하면은 강력한, 강력한. Compel 하면 강요하다 뭐 이런 뜻이니까 이것도 기본 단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Compelling, 어, desert, desertory, desertory, desert, desertory, desertory 하면은 어, desertory, 대졸들이 산만하게 떠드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대졸들이 산만하게 떠드네, 두서없는 산만한, 산만한, 어, desertory, 대졸들이 산만하네, 커피숍에서 대졸들이 산만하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desertory, desertory. 어, 뭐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서 일단 억지로 desertory, 대졸들이 산만하게 떠들고 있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detached, detached, detached. 이거 attach 하면은, attach 하면은 여기가 t, t가 두 개 붙어서 attach 하면은 어, 붙이는 거죠. 근데 detach 하면은 떨어뜨리는 거니까 어, 음, 이거 붙이는 거 반대 detach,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마음이 누군가에게서 떨어져 나갔죠. 그래서 냉정한 detach, 객관적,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객관적인. 이렇게 두 가지 뜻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분리된, 멀어진 이런 뜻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같은 뜻으로 aloof, all, aloof, aloof 하면은 이거 냉정한, 이런 뜻이고 aloof, detached 같은 뜻이죠. Aloof. 아무튼 detach 하면은 detach 여기까지 끊어지면은 음, 떨어져 나가는 거죠. 떼어내는 거죠. Attach 하면 붙이는 거고. 그리고 detain, detain 하면은 구금하다. 그래서 detention, 여기 detention 붙으면은 detain, detain, detention 하면은 구금이란 뜻이고, 아무튼 detain, detain, detain 하면은 이거 구금하다, 억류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tention, detention 여기서 A가 여기 E로 바뀌네요. Detention 구금, 억류 뜻이죠. 그리고 equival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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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ivalent 하면은 동등한, 상응하는, 음, 아까 동등한, 상응하는, 양립하는 뭐 이런 뜻으로 하나가 있었는데, 어, 동등한, complacent, complacent, 어, 양립하는 이런 뜻이 하나 있었죠. complain, 어, complacent, complacent, com, 어, complacent, 동등한, 양립하는, compla, 어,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음, 아무튼 그 상응하는 어, commen, commensurate, commensurate, commensurate 아까 동등한 같은 뜻으로 commensurate, commensurate, commensurate 함께 측정해 봤더니 값이 동등하다. 그래서 같은 양에 상응하는, 뭐 상당한 이런 뜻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넘어가서 음, 어, 아까 어, com, compatible 이것도 좀 헷갈리니까 같이 compatible 하면은 양립하는, 양립하는, 조화하는, 이거 헷갈리는 단어니까 같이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Compatible 양립하는, 좋아하는. Commensurate 동등한, 상응하는. Equivalent, equivalent 하면 동등한, 상응하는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irradiate, irradiate, irradiate 하면은 방사하다. Irradiation 하면은 방사능이고 irradiate 방사하다. 알아두시고 fabric, 그래서 fabric 하면은 당연히 직물로 알고 있죠. Fabric 직물, 음, 직물인데 여기서 몇 가지 더 알아두실 게, 직물로만 알아두시면 안 되고 근간이라는 뜻이 있다는 거. 직물 근간. 왜냐면은 옷에 직물은 옷의 근간이 되는 거니까 기, 기, 구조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근간, 구조라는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직물, 근간, 구조, fabric 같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facade, facade 이거 facade, facade, facade 이런 거 아니고 fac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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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ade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Facade, facade, facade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Facade, facade. 이거 건물의 정면, 건물의 정면이라는 뜻입니다. Facade 이거 미술이나 이런 데에서 주로 쓰는 용어라고 알았습니다. 건축이나 이런 데서. 음, 그래서 어, 정문이 있는 건물의 정면을 뜻한다. 아무튼 건물의 정면을 뜻한다는 거 facade, 어, 건축 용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fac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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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ade 하면은 한 면, 한 면이라는 띄어쓰기 해야 되죠. 한 면. 아까 facade, facade 하면 건물의 정면이고 어, fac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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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ade 하면 한쪽 면을 뜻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까 facade, facade 하면 건물 정면, facet 하면은 한 면, facet 할 때 시트지 생각하면 됩니다. Facet, 시트지, 시트지 생각하면은 facet, 한 시트지 한쪽 면만 어, 시트지 한쪽 면을 사용하니까 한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acet. 이거 exped, exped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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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edite 하면은 신속히 처리하다. Ex 이게 뭐가 신속한 뭐 이런 뜻이죠. 신속히 처리하다. 뭐 재촉하다. Expert, expedite, expedite, 음, expedite, expedite. 여기서 edit 하면 편집이니까 편집, 편집하다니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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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X 이런 게 나오면 X, E, X, P가 나오면은 이거 신속하게 하는 거니까 신속하게 어, edit 편집하는 거니까 신속히 처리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